그래서 오늘 세례식 이후에 가족들과 먹을 디저트도 살 겸 요르단 구경을 하러 갑니다.
요르단에는 뭔 디저트가 있죠?
저는 저게 궁금해요.
어디지?
매표소 끊고 들어가서 사야 되나?
아니면 뭐 디저트 자유이용권? <laughs> 들어갔는데 안에 뭐 디저트 쫙 깔아놓고.
아, 빅3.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희가 온 이곳은 암만 성채입니다.
와, 멋지다.
암만 성채는 암만에서 만나는 고대 도시로
아, 야, 나 이런 거 너무 신기해.
무려 10,000년 전에 생겨난 곳이에요.
10,000년 전.
그래서 디저트를 사러 가기 전 잠깐 구경하러 들렸어요.
잠깐.
암만 성채는 따로 입장료를 받고 있는데요. 현지인은 450원 정도, 외국인은 5,400원 정도예요.
이야, 10배가 넘네요.
많이 차이 나는데요?
외국인은 5,400원.
아니, 대놓고 저러니까 뭐 바가지도 아닌 것 같네요.
아니 뭐
보통 우리는 그냥 바가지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뭐 외국인은 그렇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뭐 할 말 없지 뭐.
네. 와, 저게 10배가 넘는데.
No, thank you. Yeah, thank you.
요르단 관광 명소에 가시면 투어 가이드의 호객행위를 쉽게 보실 수 있는데요.
You should be careful of the fake ones.
가짜 가이드.
그치.
가짜?
가짜 가이드.
The officials should have a badge.
Yes.
아, 공식 배지가 있나 봐요.
그렇지, 저런 건 일단 조심해야 되겠네요.
어? 어? 뭐야? 우와.
지금 이곳은 헤라클레스 신전이고요.
이야, 헤라클레스 신전?
대박. 야, 뭐야?
아니, 헤라클레스는 이렇게 뭐 그리스 신화인가? 그쪽 아니에요?
그 원래는 요르단에서는 여러 가지 문명이 있어요. 뭐 그리스, 로마, 아라비아 다 다양해서 엄청 여러 가지 문명.
야.
스페인에서도 이집트 문이나 그런 것도 마드리드에 있어요.
로마의 지배를 받던 2세기에 만들어졌는데요.
와. 더 웅장하네요. 그냥.
대박이다.
지금 보시면 주변에 커다란 조각들이 흩어져 있어요.
어우, 저 손이야?
그대로 저렇게 보관이 되어 있네요.
지진으로 부서져서 1993년에 다시 세웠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다시 지은 거구나.
아, 저렇게 있었는데 지금 다 무너진 거구나.
멋지다.
자, 여기 내려가 보시면
저 뭐죠?
로마 원형 극장이에요.
공연장 같은
극장.
무대도 있고.
약 2000년 전 세워진 로마 원형 극장은 최대 7,000명까지 수용이 가능한 극장이에요.
네, 로마랑 약간 비슷하다.
저런 데서 말하면 왠지 이게 엄청 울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하면 다 들릴 것 같고.
맞아요.
너는 그냥 말해도 울리잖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시민의 휴식 공간과 관광 명소로 이용되지만 특별한 날엔 공연장으로 변신한답니다.
오, 이렇게.
And get like a nice view.
와, 진짜 너무 좋다.
야, 앞만 봐도 웅장하다.
결국 또 하고 마셨네요.
걸려들었어. 계속 계속.
틈새.
왜 나와가지고.
걸려들었어. 우와.
야, 저런 데 난 너무 가보고 싶어.
정말.
돌아다니고 싶어.
그러니까 로마 향기도 나고 이집트 향기도 나고.
비슷하죠.
진짜 멋있다.
택시 정거장이 여기 앞에 또 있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라펠 샌드위치 가게예요.
맛있죠.
팔라펠?
팔라펠.
오, 팔라펠 되게 맛있는데.
팔라펠이 뭐지?
진짜 맛있어요.
병아리 콩으로 만든 약간 meatball.
팔라펠이란 병아리콩에 양파, 마늘 등의 재료와 향신료를 넣고 갈아서
맛있겠다.
둥근 모양으로 튀겨낸 음식인데요.
아, 튀김 음식이구나.
뭐야, 약간
후무스랑 다르네.
동그랗게 튀겨낸 팔라펠을 빵 속에 으깨 넣어서 만든 것이 바로 팔라펠 샌드위치예요.
저렇게
بس قد إيه بطول ولا عندكم فلافل مصر؟ عملنا اثنين بالله.
매콤한 맛도 있네.
네, 팔라펠 원래는 길거리 음식인데 약간 크로켓 같은 식감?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싸요. 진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튀김이랑 뭐 야채 넣을 수 있어요, 샌드위치.
그러니까 육류가 아니라 거의 뭐 야채 뭐 이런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채식주의자도 먹을 수 있죠.
그렇지, 베이건. 네.
그러네.
병아리 콩은 워낙 뭐 몸에 좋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진짜 맛있겠다.
너무 궁금하다.
바로 따뜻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둥근 모양으로
냠냠냠.
야, 맛있겠다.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 세례 가는 거 저분도 까먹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먹고만 있어요. 네.
아까 세례 끝나고 준비할 디저트 이거 준비한다고 했는데.
계속 삼천포로 새네.
자, 이제 레인보우 스트리트에서 이제 또 다시 내려가면
이야.
어디죠?
시내.
저희는 지금 다운타운에 왔습니다.
아,
다운타운?
다운타운에는 다양한 먹거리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곳에서 세례식 뒤풀이 디저트를 살 예정이에요.
드디어.
다운타운에서. 맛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북적북적한데 줄 서 있어요, 지금.
와우.
뭐야?
기대가 되는데요.
와우.
진짜 긴데요?
이 지금 줄이 굉장히 엄청납니다.
당연히 저렇게 줄이 설 수밖에 없지. 깎으려고 다 애교를 떠는데.
한 명씩 한 명씩.
시간이 오래 걸리지. 줄이 길 수밖에 없어.
뒤에서부터 연습하고 있어.
여기 안 되면 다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뭐 먹지?
치즈야?
뭐 늘어나는데 진짜 치즈처럼.
치즈죠.
맛집은 뭐 전 세계가 다 줄 서는구나.
야, 줄 진짜 많이 서 있다.
야,
야, 궁금하다.
크나페.
쿠나페.
쿠나페.
진짜.
쿠나페가 뭐야?
뭐죠?
크나페는 약간 아랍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디저트인데요. 보통 이렇게 면 아니면 밀가루로 만들어서 밑에는 염소 치즈 먼저 많이 하고 그리고 위에는 그리고 피스타치오 이렇게 뿌려서.
오, 맛있겠다.
식감 좋겠다.
정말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대박.
와우.
이제
좋은 날이니까 다 모여서 파티.
그렇지.
네.
다들 모이셨네.
하이파이브?
야, 귀여워.
지아도 씨가 뭘 만드나 봐요.
뭘 만드시는 거지?
야, 요리도 잘하실 것 같아요. 남편.
야, 못하는 게 없어.
Onion and garlic.
아.
이거 뭐죠?
김이야?
아니요, 물로히야.
야채.
뭐?
물로히야.
물루히야?
이름이 물로히야.
물로히야.
몰로이아는 왕족이 자주 먹어서 왕의 채소라고 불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시금치하고 맛이 비슷해요.
시금치 비슷해요.
매생이 아니에요, 매생이?
그러니까 매생이 같이.
매생이 비슷하다, 비슷하다.
이야.
어이구.
닭고기를 넣은 것 같아.
신기하네요.
우와?
네? 뭐야?
이건 또 뭐죠?
전 좀 탄 느낌인데 아니야?
그러니까.
초코인가?
초콜릿처럼 생겼.
아, 양파를.
그래서 검해졌구나. 우와.
오, 맛있겠다.
와. 오, 맛있겠다.
요르단에서는 손님 대접할 때 꼭 내놓는 요리예요.
무사칸.
오, 맛있겠다.
에휴, 무삭한 놈.
아니요, 나는 안 무삭해.
무삭한 놈들 싸우기는.
안 무삭하다니까.
에휴,
되게 물들었어요.
무삭한?
야미?
아, very yummy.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무슨 맛이죠?
네, 어떤 맛이에요?
이건 정말 맛있는데 일단은 향신료 이름 순막.
아, 순막.
한국에 없는 향신료인데 이거는 조금 신맛이거든요. 정말 치킨이랑 잘 어울려요.
닭에서 신맛이 난다?
너무 궁금해요.
안 먹어봤으니 이거를. 아니, 먹어보고 싶다. 야, 그럼 또 저거 비교하러 가야 되겠네.
네. 뭐 방도 8개 있다니까.
그렇지.
네.
팔방.
맛있겠다.
뭐가 빠졌다고 그러는데?
저 뭐야?
This is called arak.
아, 역시 술이 빠질 수가 없지요.
아랍 지역에서는 전통적인 술인데 그 아니스라는 향신료에서 만드는데 정말 이거는 특별한 되게 향이가 있어요.
달달하겠다.
모든 술이 기본적으로는 보통 아락은 해요. 근데 이거는 좀 독해서 거의 50% 알코올.
센데.
세네요.
아, 이게 인류 최초의 증류주예요?
네.
우와. 인류 최초 증류주야?
It's very, very, very strong.
진짜.
어허.
어, 색깔이 변했어.
물 아닌데요?
아.
특이하다. 특이하다. 이거.
약간 오일기가 있나 보다, 그럼.
주 원료인 아니스 씨앗의 성분 때문에 생기는 현상으로 높은 도수의 알코올에 녹아있는 유분 성분이 물을 만나 유화하면서 하얗게 변한다고 해요.
아, 이렇게 돼?
그러니까 오일기가 있으면 하얗게 되잖아요. 물이 들어가면.
아우, 맛있다.
근데 이런 거는 좀 갖고 와도 되지 않아요?
네, 그렇죠. 다음에
بدي أحط كنافه عشان رح تبرد الكنافه فبحط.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궁금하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굉장히 달콤하고 치즈케이크 같은 그런 맛이에요.
진짜 맛있겠다.
되게 맛있어 보인다.